오빠, 나 고구마 많이 캐왔다.
고구마?
다, 이것 봐.
고구마 많이 캐왔네?
이거, 이거 나눠 먹었다.
고마워.
옴뇸뇸뇸뇸. 이제, 이제 여기다 하나만 먹어. 두 개는 안 돼.
<laughs> 하나만 먹고 두 개는 안 돼?
냉장고에 나을, 넣어야 돼, 냉장고.
연서 악어 잘 타네.
아가한테 눌러줘. 살살, 살살.
살살 하는 거야?
재밌다. 잠깐만요. 나왔어. 나 아가한테 이렇게 하여갔어.
연서 수리하는 거야?
이거 이렇게 해서 이거 잡아보면 이거 어터 엄청나게 날아가.
아, 그렇게 하는 거야?
어, 그거 이렇게 해서 그리고.